안녕하세요, 마크라모터스 다산입니다. 오랜만에 파나메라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현재 수리가 지연 중입니다. 그냥 멈췄다 보시면 됩니다. 멈춘 이유가 판금 도장도 완료가 됐고 외관 조립까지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트렁크에 들어가는 바닥 패널이 없습니다. 요 도면에 보시면 이 30번 floor covering bottom panel이라고 돼 있는데요. 이 30번 물건이 유리섬유로 돼 있는 부품이어서 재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지금 같은 경우는 국내에도 재고가 없고 독일, 두바이, 중국까지 다 글로벌 재고가 없는 상황입니다. backorder를 넣어놓고 무한정 기다려야 되는데 언제 생산을 할지 그것도 실제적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저희는 국내에서 중고로 찾든 해외에서 중고로 찾든 plan B를 저희가 계획을 짜야 되는데 일단 국내에는 물건이 없습니다. 그나마 좀 다행이었던 게 이베이를 검색을 하다가 미국에서 물건을 구했습니다. 저희 미국에 있는 보딩 업체로 지금 물건 이동을 해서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물건값은 얼마 비싸지 않습니다. 신품값이 한 80몇만 원 정도 하는데요. 요거 물건 때문에 수리가 이렇게 지연되고 있어서 너무 속상합니다. 저희도. 지금 트렁크와 범퍼는 완벽하게 수리가 되었습니다. 밑에 디퓨저까지 저희가 원복화를 시켜 놓은 상태고요. 좀 아쉬운 게 후범퍼에 들어가는 반사경이 아직 국내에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다음 주쯤이면 들어올 것 같고요. 엠블럼은 저희가 광택 작업 마무리한 후에 엠블럼 작업을 해두겠습니다. 또 이번에 후미 추돌 있으면서 스포일러가 고장이 났었는데요. 스포일러 모터와 스포일러 모듈 이 두 가지가 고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신품으로 교환을 해두었습니다. 저희 패키지에 맞게 안드로이드 풀 스크린과 계기판에 터보 글씨까지 완벽하게 코딩을 해놓고 출고할 예정입니다. 트렁크 바닥 패널이 국내에 도착을 하면 실내 조립은 마무리하고 출고 준비를 진행할 겁니다. 조금 더 기다려주시면 더 완벽하게 수리한 모습으로 저희가 찾아뵙겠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